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주님의 축복으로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요한계시록 두 번째 시간 일곱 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항상 동일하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예수님은 영원토록 동일한 일을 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사람을 구원하시는 일이시죠. 계시록 7장 3절입니다. 계시록 7장 3절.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자, 아담의 시대부터 지금 2024년까지 이 대략 사람이 태어나서 6천여 년의 시간이 흘렀는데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이마에다 도장을 찍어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해 주십니다. 도대체 뭐에서 구원을 해 주시는가? 그것은 큰 환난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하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7장 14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아담서부터 지금까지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이 큰 환난을 벗어나 영원한 생명과 안식으로 들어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계시록 6장 2절에 보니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흰 말에 우리를 태워서 모든 환난을 이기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신다. 왜 모든 영화나 드라마나 동화나 전설을 보면 왜 흰 말을 탄, 백마를 탄 왕자가 나오냐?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영원한 영웅, 영원한 구원자, 영원한 왕자가 우리를 구원해 갈 때 어떻게 그리냐? 다 백마를 탄 왕자로 그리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영혼에 내재된 이야기, 과거에나 현재나 미래나 영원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백마를 타고 와서 우리를 구원해서 큰 환난을 넘어 우리를 왕자의 집으로, 왕궁으로, 천국으로 인도해 가는 것이죠. 이것은 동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신화가 아니에요. 이것은 실제 존재하는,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미래에도 있는 실제 존재하는 이야기다. 백마탄 왕자가 나를 구원해서 왕궁으로 우리를 데려간다. 이것은 실제잖아요. 실제. 예. 자, 그렇다면 우리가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미래에도 있을 그 하나님이 없는 삶, 그 큰 환난이 무엇이냐? 총 4개가 있습니다. 큰 환난이. 첫 번째는 붉은 말의 환난입니다. 이 붉은 말의 환난이라는 건 뭐냐? 여러분, 공산주의 국가의 국기가 다 무슨 색인지 아세요? 붉은색이에요. 거기에 다 뭐가 그려져 있는 건지 아세요? 무슨 삼지창, 망치, 무슨 칼, 뭐 다 이런 거 그려져 있어요. 붉은 말의 환난이라는 게 뭐냐? 영원한 싸움이라는, 영원한 전쟁이라는 거예요. 자, 계시록 6장 3절서부터 4절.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받는 큰 환난 첫 번째가 뭐냐?
끊임없는 분쟁, 끊임없는 다툼, 끊임없는 전쟁, 끊임없는 살인. 서로 끝도 없이 죽고 죽이는 삶. 다 죽어도 안 끝나요, 이게. 아담이 타락한 이후에 아담과 하와는 서로 원수가 되어서 싸웁니다. 다 하나님께서 주신 저 여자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습니다. 네가 말씀을 나한테 똑바로 가르쳐줬으면 내가 선악과를 먹었겠냐 하면서 싸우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습니다. 근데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여요. 도대체 서로 왜 싸우는지도 몰라요. 이유가 몰라요. 하나님이 없으니까 죽도록 싸워요. 구원을 받지 못한 자의 삶이란 늘 미움, 다툼, 싸움, 전쟁, 이것밖에 없어요. 자기가 왜 싸우는지도 몰라요. 그냥 끊임없이 싸우는 거예요. 이 영원한 전쟁, 이 영원한 싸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우리 아버지 때도 싸웠고 나도 싸우고 내 자녀 때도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그렇죠. 우리 조상들은, 우리 할아버지는 일본하고 원수가 되는 게 맞아요. 근데 내가 일본 사람한테 무슨 해를 받은 게 뭐가 있어요? 그러나 일본은 다 죽어야 된다. 일본은 다 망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일본 사람한테 피해받은 게 없는데 일본이랑 아직도 원수죠. 용서를 못해. 나는 아무런 게 없는데도 그게 할아버지 때 받은 고통이 자녀 때까지 계속 내려와서 끊임없이 전쟁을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미워하는 거예요. 이 영원한 싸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과거, 지금, 미래. 그래서 예수가 없는 사람이라는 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인 건 뭐냐면 자기의 삶에 다툼이라는 게 끊임이 없어요. 옆에 사람하고 싸우고, 윗집하고 싸우고, 직장에서 싸우고, 가족이랑 싸우고, 친지랑 싸우고, 남편이랑 싸우고, 아내랑 싸우고, 자식들이랑 싸우고. 왜 싸우냐 도대체 몰라요. 끊임없이 믿고 끊임없이 싫고, 제가 죽어야만 내가 평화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영원한 미움, 이 영원한 싸움, 이 영원한 전쟁을 끝내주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침을 받아서 머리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알 수 없이 좋아져요. 이유 없이 사랑해요. 조건이나 환경을 넘어 그 영원한 사랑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 서로 하나가 되는 영원한 아가페 사랑을 회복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유 없이 싸우는 영원한 삶, 영원한 그 전쟁과 같은 삶을 벗어날 수 없지만 예수를 믿으면 이제 모든 이들이, 원수됐던 이들이 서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큰 환난은 뭐냐? 검은 말의 환난입니다. 이것은 뭐냐? 영원한 굶주림, 영원한 가난, 영원한 결핍이죠. 계시록 6장 5절서부터 6절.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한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자, 검은 말의 큰 환난이라는 게 뭡니까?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자기가 사는 삶에 늘 공허하고 늘 부족하고 늘 가난한 삶이에요. 통장에 돈이 있어도 가난해요. 일을 해도 가난해요. 공허해요. 외로워요. 부족해요. 결핍이 있어요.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삶은 마치 고아와 같기 때문에 그래요. 매일 훔쳐야 살 수 있고, 매일 사기쳐야 살 수 있고, 매일 구걸해야 살 수 있고, 매일 불안과 염려와 걱정이죠. 지구상에 가장 돈이 많은 워런 버핏, 돈 벌었잖아요. 충분히. 하루에 1억씩 써도 충분한데 그래도 더 벌어야 돼요. 왜? 그 결핍, 그 영원한 결핍. 빌딩이 5채, 6채가 있어도 멈추지 못합니다. 더 벌어야 될 것 같아요. 부족해. 공중 권세 잡은 자 사탄의 노예가 돼서 평생 그 밑에서 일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는 삶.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시간이 없죠. 언제나 바쁘죠. 늘 쫓기는 삶이죠. 아무리 죽어라 일을 해도 안식이 없어요. 휴식이 없어요. 항상 부족하고 없고 모자라요. 그러다가 죽도록 일했는데, 피땀 흘리며 일했는데 빚더미만 손에 쥐고 빈손으로 죽고 끝나버리는 이 영원한 결핍의 삶. 아담서부터 지금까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이 영원한 굶주림과 결핍과 가난에서 벗어난 사람이 없어요. 아무리 일을 해도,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권력을 가져도, 아무리 인기가 많아도 이 영원한 굶주림에서, 결핍에서 벗어난 사람은 없다. 영원히 목마르고, 영원히 부족하고, 영원히 불안하고, 영원히 굶주리는 삶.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마에 인쳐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면 이 영원한 가난, 이 영원한 결핍, 이 영원한 외로움, 이 영원한 굶주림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제는 노예의 삶이 아니라 아들의 삶을 살기 때문에 일하지 않아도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안식처, 보호처를 영원히 제공해 주신다. 다시는 사탄 마귀의 노예 생활을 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나의 기업으로 살아가는 풍요와 안식과 행복을 영원히 누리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청황색 말의 큰 환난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영원한 죽음이죠. 계시록 6장 7절 8절입니다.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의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자, 아담서부터 창세기 5장에 나오는 아담서, 아담의 족보, 아담의 후손들의 족보를 보면 다 이렇게 끝나요. 창세기 5장 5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쭉 보시면 죽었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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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더라. 인간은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죽음. 사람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미래나 결코 죽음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권력과 좋은 음식을 먹는 왕이라 해도 죽어요. 질병이 없이 아주 건강한 올림픽 금메달 선수라고 해도 다 똑같이 죽습니다. 얼추 비슷한 나이에 다 죽어요. 스트레스가 없는 스위스 좋은 환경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해도 죽어요. 마음이 평온하고 선하게 살아가는 종교인이라고 해도 죽어요. 도대체 왜 죽냐 이거예요. 그 좋은 환경에서 그 좋은 거를 먹고 그 섬, 지중해 섬 같은 데서 살아가는데 왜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을 안 해도 되는데 왜 죽냐? 다 죽는 거예요. 80세에서 100세 사이에 다 죽어요. 모든 사람은 다 죽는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인류 역사 가운데 200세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이제 노아 홍수 이전에 조금 있죠. 300세 사는 사람 없죠. 정확하게 때가 되면 다 죽습니다. 아담서부터 지금까지 또 미래까지 이 영원한 죽음을 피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놀랍게 이 창세기 5장에 족보가 죽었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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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나는데 딱 두 사람이 살았더라 이렇게 끝나요. 족보에서. 그 두 사람이 누구냐? 므두셀라와 에녹이죠. 창세기 5장 22절서부터 24절. 다 죽었더라로 끝나는데 5장 전체가 딱 두 사람이 살았더라로 끝나요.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어떻게 끝납니까? 에녹이 살았더라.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신다. 어떻게 에녹이 구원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하나님이 그의 자녀로 인침을 받았더니 뭐가 사라집니까? 영원한 죽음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었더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자녀의 머리에 인을 치면 뭐가 사라집니까? 뭐로부터 구원을 받습니까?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죽음이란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다 죽으니까 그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죽음이란 죄에 대한 대가요, 처벌이요, 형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침받고 속죄함을 받은 사람은 이 영원한 형벌인 죽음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큰 환난은 무엇이냐? 그것은 영원한 지옥이죠. 계시록 6장 12절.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면서 쭉 나오는 게 무엇입니까? 영원한 심판과 영원한 지옥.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은 사는 게 지옥이에요. 그냥. 사나 죽으나 똑같아요. 어차피. 살아도 지옥이고 죽으면 영원히 지옥이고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에요. 그냥. 그래서 지옥을 넘으면 또 지옥이 찾아와요. 지옥을 넘으면, 지옥을 피하면 또 지옥이 찾아와요. 그래서 자기 삶의 전체는 다 지옥이에요. 자기 인생에서 천국을 누려본 순간이 없어요. 행복을 누려본 순간이 없어요. 늘 지옥의 연속이에요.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듯이 계속 지옥의 굴레를 돌고 또 돌고, 아무리 수고하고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일하고 아무리 돈 벌고 아무리 공부하고 아무리 피땀을 흘려도 이 처절한 지옥의 굴레, 고통의 굴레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살다가 어느 날 육신의 죽음이 찾아오면 그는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고 영원한 지옥 불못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타락한 천사들을 위해 만든 감옥인 영원한 지옥의 불못에서 영원히 끝없이 고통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지옥이 자기의 영원한 집이 되고 마는 거죠. 아담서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사탄을 따라 이 음부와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오늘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음부로 떨어지겠어요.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마에 인침을 받은 사람들은 이 영원한 심판과 지옥으로부터 구원을 받아 영원한 낙원과 천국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이 네 가지 큰 환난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는 것입니다. 영원한 전쟁과 미움, 다툼, 원망, 불평, 영원한 굶주림, 가난, 외로움, 공허함, 영원한 죽음, 그리고 영원한 지옥에 매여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다. 왜? 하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없다라는 건 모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큰 환난으로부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손을 내미실 때 그 손을 붙잡고 건짐받고 구원을 받아 영원한 행복, 영원한 풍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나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도대체? 응? 도대체. 공짜인데, 값없이 주는 선물인데. 사탄 마귀에게 속아서 살아가는 사람은 왜 맨날 자기가 옆집 아줌마랑 싸우는지 몰라요. 왜 자기가 밑에 집이랑 싸우는지를 몰라요. 왜 자기가 운전만 하면서 싸우는지 몰라요. 왜 우리 부부는 싸우는지 몰라요. 왜 내는 자녀랑 싸우는지 몰라요. 왜 내가 교회를 다니면 성도들이랑 싸우는지 몰라요. 왜 몰라요? 이유를 대는데 맨날 싸워요. 그냥 일평생. 왜 자기가 아무리 돈이 있는데도 이렇게 공허한지 몰라요. 왜 굶주리고 있는지 몰라요. 돈이 있어도 참 그 돈을 못 써요. 왜 죽는지를 몰라요. 왜 지옥에 떨어지는지를 몰라요. 사탄 마귀에게 속아서 일평생 영원한 삶을 계속 이 인류가 과거에 했던 것을 지금도 하고 우리가 했던 것을 또 미래 세대가 영원히 하면서 노예처럼 비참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이 큰 환난으로부터 구원을 받아 낙원에 가 있는 성도들은 평안한 안식을 누리고 있는 거죠.
이들이 낙원에 갔더니 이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나 불쌍해. 우리의 후손들이, 내 손주가 너무 불쌍하게 살아가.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계시록 6장 9절서부터 10절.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시지 아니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도대체 저 불쌍한 영혼들을 언제까지 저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사탄 마귀를 언제 지옥에 보내실 것입니까? 하고 간절히 기도를 하는 거예요. 자기 후손들이 너무 불쌍해. 사탄 마귀에게 속아서 저렇게 아무것도 모르면서 지옥에 끌려가는 인생들이 불쌍해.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계시록 6장 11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구원받을 사람들에게 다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다 손을 내밀고 그들에게 다 기회를 주면 그제서야 끝이 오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에게 다 동일하게 복음을 전하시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저는 교회를 못 다녀가지고 이렇게 지옥에 가게 되는 것이 억울합니다. 그런 사람은 없어요. 지구상에. 예수님은 다 동일하게 아무리 아마존에 있는 원주민이라고 하더라도 그들의 언어로 그들의 환경과 그들의 처지에 맞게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다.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 주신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인침을 받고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을 그 기회를 다 누릴 때까지, 다 구원을 받을 때까지, 그때까지만 잠시 여기서 낙원에서 편안하게 쉬고 있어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이 세상 끝날까지, 마지막 한 사람이 구원받을 때까지 예수님은 모든 이들을 구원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믿으면 되는 거예요. 값도 없고 대가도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십자가를 받고 그 생명을 받고 그것을 누리고 찬양하고 감사해서 영원한 나라로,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거듭나지 못하면, 결국 구원받지 못하면, 결국 그 이마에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그 도장을 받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이 없는 삶으로 끝나게 되는 거고, 이 우리가 일평생을 살면서 누렸던 이 영원한 싸움, 이 영원한 결핍, 이 영원한 죽음, 이 영원한 지옥에서, 이 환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이 영원한 큰 환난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마에 도장을 찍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나의 소유다. 너는 내 아들이다. 하고 확실하고 분명하게 도장을 찍는 거예요. 그러면 사탄 마귀가 손을 댈 수가 없고 큰 환난이나 죽음이 손을 댈 수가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저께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벌어지는 거예요. 미래에만, 마지막 종말의 때만 벌어지는 게 아니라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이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오늘이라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면 된다. 마지막 때까지, 마지막 구원의 문이 닫히는 그날까지, 큰 진노의 날이 오기 전까지 모든 사람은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교회 다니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거듭나는 거예요. 성경 공부하는 것 중요해요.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거듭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예배 드리는 거 다 중요합니다. 헌금 생활 다 중요해요. 종교 생활 중요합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거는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죽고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부활해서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님의 나라 내 나라, 예수님의 아버지 내 아버지가 되는 그 구원을 받지 못하면 종교 생활이라는 결국 다 철학이나 지식이나 사상일 뿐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본향의 성도 여러분, 구원받으시기를, 진짜 거듭나시기를, 정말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대단한 인생인 것 같지만 금방 끝납니다.
지식 아무것도 아니고 돈 아무것도 아니고 건강 아무것도 아닙니다. 금방 우리의 인생은 사라지는 아침 안개와 같이, 촛불과 같이, 사라지는 아침 이슬과 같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인생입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실 때, 주님이 오늘 우리를 불러주실 때, 주여 우리가 예수의 피로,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아 영원한 행복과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하나님을 얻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이 2024년의 마지막을 정말 다시 한번 자기의 구원을 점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나의 생명으로 얻는 큰 환난에서 구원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이 나라 이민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